처음으로 보여드린 솔로 무대 어땠어요? 저희 메인 스테이지에서 완전 갔어요.
너무 돌아가서 여기 앞에.
아, 저희가 유닛도 보여줬고.
네. 그렇죠, 맞아요.
정말
그리고 꽤 오래전부터
지금 누가 말하고 있는 거예요?
태영이가 말하자.
나연 언니가 들리는데?
나연 언니 어딨어?
나연 언니 뭔가 수정 보러 갔나봐요.
아, 네, 없고요.
저희가 꽤 많은 곡을 지금 지나왔잖아요.
아, 소개해드릴 게 많아요.
그러니까요. 처음에 뭐가 있죠?
Gone부터 시작을 했어요.
시작했죠.
Gone은 진짜 할 줄 상상도 못했을 것 같아요, 원스들이.
어.
왜냐면 조금 됐잖아요, 나온 지.
그거 언제 나온 거였지?
알아요? Gone 언제 앨범
언제 나왔었지? 것 같은데?
I Can't
I Can't Stop Me?
Set Me Free 앨범 아니야?
Set Me Free?
그 더 전이었어요.
기억이 안 나.
사실 Gone이 제가 작사를 했는데요. 이렇게 콘서트에서 제가 작사한 곡이 흘러나오니까 너무 뿌듯하고 또 인트로에 지연이로 포부를 열어서 이제 한 사람 한 사람 잡혔는데 원스가 환호성이 엄청 큰 거예요. 그래서 와, 이런 작사의 뿌듯함이 또 있구나 했죠.
그리고 나서 저희가 또 Cry For Me 무대를 보여드렸어요. Cry For Me 워낙 원스들이 좋아하는 곡이잖아요.
네. 그때 딱 노래 시작하자마자 진짜 환호성이 너무 달랐어요.
이래서 콘서트에서 Cry For Me를 안 할 수가.
맞아.
제가 고민했거든요, 이거를 할지 말지.
맞아요.
근데 우리 오늘 콘서트로 이제 이번 콘서트로 졸업하는 곡을 우리가 정했잖아.
말하자.
맞아. 그거 지금 말해도 거야?
아니.
확신할 수 있어?
저 아직 이번 투어가 많이 남았으니까.
그리고 그 얘기를 하면 원스들이 절대 못하게
아, 그런가? 응. 오케이, 그러면 비밀로.
그리고 나서 저희가 또 Hell in Heaven 무대를 보여드렸어요. 꽤 오래전에 있었던 수록곡인데 뭔가 그 분위기에 이 섹션에 어울릴 것 같아서 한번 넣어봤는데 어땠나요?
아니, Hell in Heaven 팬이 좀 있지 않나?
오.
Hell in Heaven 팬이 있어요, 그쵸?
Hell in Heaven. 네. 그리고 나서 이제 Like and Girl을 보여드렸습니다. 이번 앨범에 있는 새로운 곡이죠.
네.
너무 속상한 게 제가 어떤 이슈로 같이 못해가지고
네.
진짜요?
저, 저기 로드, 리프트 못 타가지고 저 로드에서 혼자 했어요.
네. 근데 지효 씨 더 멋있었어요.
괜찮아요.
진짜요? 나 아니 밑에서 올라가세요 했는데 리프트가 이미 올라와 있는 거야. <laughs> 어떡하지 하고 저기서 혼자 열심히 끼를 부려봤어요.
어, 이것이 첫콘의 묘미 아니겠습니까?
그니까요. 나 근데 항상 첫 번에 이런 일이 생겨. 나
여러분들은 첫콘만의 그런 귀엽고 깜찍한 그 기분을 느끼실 수 있는 첫콘 원스 여러분인 거예요.
진짜 제일 공연하는 중에 제일 어수선하지 않을까? 첫 공이.
아니야, 근데 내가 보기에는 솔로보다는 유닛을 할 줄 몰랐던 것 같아, 원스가.
네. 다른
아, 그래?
뭐 어땠어요? 예상 어땠어요?
놀라셨죠? 혹시 지금 스탠딩이 많이 덥고 그래서 힘든가요? 여기 앞에 물 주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힘들면 힘껏 손을 번쩍 들어서 물도 마시면서.
어, 여기, 여기, 여기 물 주세요. 여기, 여기요. 네.
저기도 물 주세요. 나 인사하는 건가요?
물, 물은 번쩍 손을 들, 들어주세요.
네.
네,
힘들면 꼭 주변 사람들도 같이 얘기해주세요.
네, 그리고 이제 솔로와 유닛 무대를 보여드리고 저희의 타이틀곡들을 쭉 불렀죠.
네, 맞습니다.
아무래도 이 순간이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신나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어때요, 멤버들?
타이틀이요?
네, 타이틀.
말이죠.
아, 너무
너무 신났어요. 일단, 일단 관객 여러분들이 다 진짜 저희 말 듣고 일어나 주셔가지고.
네.
저 앵글이 너무 웃겨요. <laughs> 얘기해봐, 얘기해봐.
아, 뭐야.
안녕하세요.
네. 악플 달지 말아라. <laughs> 아니, 뭐야, 뭐 말하고 있었지? 아, 네. 다 일어나 주셔가지고 다 같이 따라 불러줘가지고.
맞아.
너무 신나고.
다 네!
신났죠?
다행이다. 우리만 신났을까봐.
음.
그랬죠. 약간 여기는 사심 채우는 구간이거든요. 내가 신나게 놀기 위해서. <laughs>
근데 어쨌든 이렇게 곳곳에 다 원스들이 있으니까 저희가 노래를 부르면서 호응 유도하면서 막 뛰어다니기도 너무너무 좋고 즐거운 것 같아요. 여러분 어떤 것 같아요? 좋아요! 괜찮아요? 저희 좀 잘 보여, 봤어요? 못 본 구역 없죠?
네! 어... 저희 다 잘 보이죠? 네! 스탠딩도 잘 보여요? 일 층도 잘 보여요? 네! 오, 일 층, 오, 목소리 큰데. 일 층도 잘 보여요? 네! 와, 이 층 질 수 없다. 저희 잘 보이나요? 오, 재밌네요, 이거.
아, 저기 위에가 이 층이에요?
여기가 스탠딩 일 층, 이 층.
내가 아까 삼 층 일어나라.
야, 일 층, 이 층, 삼 층 아니냐?
야, 어렵다.
일 층, 삼 층이지.
아니지, 스탠딩 일 층, 이 층 아니야?
맞아.
에? 아무튼.
아무튼 일어났으니까. 아무튼 여러분들.
이제 공식적으로 두 곡밖에 안 남았잖아요, 저희가.
어.
진짜?
끝날 때까지 끝난 거
아니다.
알죠, 원스? 일단 그렇다. 시간 너무 빠른 것 같아요, 그죠?
맞아요. 그리고 특별히 저희가 마지막 섹션은 좀 이번 투어 제목이 This is for이기 때문에 여러, 원스 여러분들에게 좀 들려주고 싶은 노래들, 들려주고 싶은 말들로 두 곡을 채워봤어요. 혹시 어떤 노래일지 예상 가시나요?
좋아할 것 같아. 이거 안 좋아할 수가 없는 노래예요.
원스라면 다 좋아하는데
저희가 사실 이것도 살짝 고민을 하다가 에이, 원스가 너무 좋아하지 않을까 해서.
중요한 이유가 있었잖아요, 우리가. 저희가 올해 몇 주년이죠?
중요한 이유가 있어요.
또!
채영이 자꾸 언니들한테 시킨다?
물어보지 말고 답해주세요.
아니, 뭘 시켜, 내가.
물어보지 말고 답해주세요.
아, 저희가 올해 트와이스가 십 주년이 되었어요!
진짜 안 올 것 같았던 십 주년이 이렇게 와버린 거 원스들은 어떻게 생각해요? 우리가 오래 본 것 같긴 하지만 십 년이나 본 것 같나요? 나도 그거는 그렇게 생각해.
네.
<laughs> 나도 그건 그렇게 생각하는데 십 주년이 됐다는 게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안 올 줄 알았어. 왜냐면은 우리가 신인 때 십 주년 맞이하고 계신 선배님 너무 선배들이었잖아요.
그쵸.
큰일 났다고.
하지만 와 버렸다. 와 버렸. 십 주년이 와 버렸으니 이 다음 곡은 저희 십 주년을 맞은 저희한테도 원스한테도 너무너무 소중한 곡이 될 것 같고요.
네.
그러면 네.
근데 나 채영이 그 말 계속 듣고 싶긴 해.
엥? 무슨 말이야?
너가 개인적으로 그냥 이따가 얘기해.
말하는 게 귀여워.
이따 대기실 가서 어, 이따 대기실 가서 많이.
그러면 이따가 채영 가서 같이 들어.
근데 정연아, 나 채영이 말고도 또 듣고 싶은 멤버 있거든?
누군데?
미나 씨?
민나.
맞아.
미나 씨 목소리를 무대일 때 말고는 듣기가 힘들어요.
어. 아니 근데 미나 씨, 네, 어떠셨어요?
네.
<laughs>
지금까지 기분 괜찮아요?
아, 네. 지효가 너무 신나 보여서 좀 행복했어요.
아니, 미나 씨는 안 신났어요?
아, 저는 그 솔로 할 때 미나만 살짝 봤거든. 너무 아, 나도 봤어.
어,
진짜 미나만 볼 수 있었거든. 진짜 아주 살짝 그 중간? 근데 너무 멋있었어.
아, 감사합니다.
왜 나 나연 언니도 봤는데?
여유가 있나 보네.
저도 모모 살짝 봤거든요. 너무 맛있어요.
아니, 나 할 말 있어. 나 미나랑 요즘 이번 콘서트 때 눈을 되게 마주치는 구간이 많은데.
맞아요. 마주보고 쓸 때가 많은데.
근데 너무 웃음이 터지는 거야.
아니, 나는 참, 참을 수 있는데.
언니만 참으면 된대.
근데 언니가 웃을까봐 약간 다른 데 보고 있어, 나는.
아, 진짜? 나는 최면을 걸었어. 미나 눈에 빠진다고 생각하고 미나 눈만 이렇게
오.
진짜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?
보여줘. 그거 하다 사랑에 빠질 것 같아요.
어, 야. 가까이 해줘.
아, 옆으로 가면 보일 것 같아, 지금.
가까이 와줘.
그럼 내일 일단 똑바로 봐야겠어.
진짜? 나 그럼 어떡해. 나 진짜 좋아하거든.
채영아 괜찮겠어?
나다.
야, 미나 언니 뺏기나 괜찮겠어?
나다다다다다다다.
비켜! 내 거야!
아니 솔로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원스들 응원법
아니 마무리 멘트를 실컷 해놨는데 아니 할 말이 많이 있어요?
<laughs>
아니, 한국 여기 서울 오랜만에 와서
아니 칭찬해줄 거는 너무 칭찬해주고 싶어가지고 저희가 이틀 전인가요?
다 합시다. 좋아요.
응원법 영상을 유튜브에 올렸는데 이걸 아홉 개를 다 외울 수 있을까? 원스가 할 수 있을까?
잘했어?
하던데요? 솔로? 법? 솔로 응원법 하던데요?
할 수 있어!
나 들리는데?
진짜?
진짜 잘했다고요. 그래서 이건 꼭 칭찬해주고 싶었어요.
원스들 다 진짜 그 저희 그 영상 찍는데 완전 현타 와가지고 아홉 명이서 맨날 하다가 혼자 하려니까 너무 못하겠는 거예요.
나도
되게 부끄러워하더라, 사나야.
아니 진짜 아니 일단 처음에 사, 사난나나나 그게 아니었어. 그냥 난난나였는데 멤버들 꼭 해야 된다 해서 딱 시작하자 사난나 아 안 되겠다 싶은 거예요. 이 영상 그냥 그걸로 맞췄어.
와, 사난나나나.
너무 좋은데? 알죠, 원스들 사나나나나. 네. 네, 감사합니다. 그러면 혹시 조금 더 잡담을 나누고 싶다라거나 조금 고마움을 표시하고 싶다거나 그런 게 없으면 조금 넘어가 봐도 이제는 괜찮을까요?
좋습니다.
쭈이, 쭈이 할 말 있어?
오케이.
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니까.
아,
잠깐만 얘들아. 눈치채다. 뚜이는 다음으로 넘어가고 싶어요.
오케이 오케이 가자.
Let's go!
자, 그러면은 다시 한번 외쳐볼까요, 여러분? 준비되셨나요? 네. 하나, 둘, 셋. This is for one.
This is for